프라하 여행 갔다 오는 거예요, 여행. 근데 간 김에 좀 여러분들한테 방송도 보여드릴 거고요. 유럽 메이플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유럽 메이플도 한번 어떻게 방법을 좀 찾아볼게 했는데 그쪽에 피씨방이 없다더라고요. 음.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, 당연히 방송을 원하실 것 같아요. 당연히 방송을 원하실 것 같아서 방송을 킵니다. 방송 키는데 오래는 키 못 켜요. 거기가 시차가 심해요. 그러니까 내가 오후 두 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아홉 시, 밤 아홉 시나 열 시쯤 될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일단은 그 인스타에 먼저 사진을 다 올릴게요. 제가 공지도 올리고 인스타에는 사진을 계속 예, 업로드 할게요. 체코에 있는 우리 프라하에 있으면서. 아, 목에 걸린 거? 어, 이거 거기 유럽의 소매치기 좀 심하다 해서 이거 하나 장만, 아, 인스타 안 보셨네. 이거 장만했습니다. 만 이천 원 주고 거금 주고 샀습니다. 카드 지갑. 이게 좀 나랑 좀 안 어울리긴 한데, 어, 이거 하나 만 이천 원 주고 거금 주고 샀어요. 가야겠다. 여러분들 인스타에서 만날게요. 이제. 빠이빠이.